안녕하세요, 어르신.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10월 20 며칠일까요? 달력이 잘 안 보이네.
29일.
29일.
29일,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아따. 아, 아, 날이 마지막 날이라 이거요.
예. 예, 이제 10월에 진짜 마지막 날이 다 와가네요. 그죠?
어,
예, 매일매일이 되게 의미 있고 소중한 날들이에요.
금요일이야, 금요일.
예, 우리가 이렇게 또 매일 똑같은 날이지만
어,
소중하고 되게 하루하루가 되게 고맙고 감사한 날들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내일이 어떻게 또 달라지고 하지만 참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또 만나고 해야 됩니다.
음,
예, 우리가 어르신들 매일 그냥 지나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건강하게 사시려면 식사도 잘 하셔야 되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또 뭐 하셔야 될까요?
예. 그렇지. 그래, 맞아.
생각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안 되지.
텔레비만 멍청하게 보면 바보 돼요, 바보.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머리를 많이 쓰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할까요?
단어 찾기.
예, 단어 찾기라는 걸 할 거예요.
단어를 찾기.
음,
이거 보시면 이렇게 단어 퍼즐, 그죠?
어,
단어 퍼즐 할 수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너무 똑똑하시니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이거는 해놓은 건데 제가 요런 걸 하나씩 내드리면 여기에 여러 가지 글들이 많아요.
음,
그렇지.
단어들이, 그죠? 엄청 많죠?
음, 음,
그래서 제가 단어를 하나씩 불러드릴 거예요. 여기 단어 되게 많아요.
음.
코뿔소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사자도 있고 토끼도 있고 제가 단어를 불러드리면 여기서 제가 코뿔소 하면 코뿔소를 찾아갖고 색칠을 하는 거예요. 그죠?
알았어.
예, 제가 여기 방울뱀 하면 어르신들 여기서 색칠을 해놓은 거지만 여기서 방울뱀을 찾아가 색칠을 하는 거예요.
음,
그죠? 요 코뿔소 찾아 색칠하고 사슴 찾아가 색칠하고, 그죠?
음, 음.
어르신들이 찾아서 이렇게 색칠을 할 거예요. 이렇게 완성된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단어 하나씩 불러줄 때마다 어르신들이 어디 있는지 눈 크게 뜨고 잘 찾아가지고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야,
예, 누가 누가 잘하시나 제가 잘 볼 거예요.
그래.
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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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머리를 잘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치매도 안 걸리고. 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예, 맞습니다.
순애 어르신 안 보여도 제가 여기 있어요. 가르쳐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따라오시면 돼요.
예.
예. 자, 맨 처음에 찾을 거는 단어는 코뿔소를 찾아볼 거예요. 제가 글씨를 적어볼게요.
코뿔.
요렇게 적힌 것이에요. 코뿔소라고 적힌 것이에요.
예, 예.
예, 코뿔소.
어,
참 위에도 뭐 반짝거리긴 하다 그래도.
이게 반짝거려서 그런가? 예, 코뿔소.
어, 어,
코뿔소가 어디 있을까요? 일단 한번 찾아보세요, 어르신들이.
음,
제가 볼 때는 맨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맨
맨 위에 대가리에 찾아보세요.
예, 그죠? <laughs> 예, 그렇죠.
있습니다.
이렇게
거기 있는데 코뿔소를 색칠을 하세요. 세 칸을. 코뿔소 칸을.
색칠을 하래.
예, 색칠을 하세요. 이렇게 색칠하세요.
아니, 코뿔소 어딨어요? 코뿔소. 맞아요, 코뿔소.
코뿔소만.
그러면 코뿔소 세 개 다 할까요?
예, 예.
세 개 다 해요.
예, 세 글자 다 색칠하세요. 예, 그 다음에는 글씨, 그 다음에는 우리가 토끼를 한번 찾아볼게요.
토끼,
토끼.
토끼.
네. 토끼가 코뿔 소자 밑에 토자가 달려있잖아요.
음,
토, 소자 밑에.
음,
예.
그죠?
토끼 한번 찾아보세요. 토하고 끼 하면 요 있네요.
어디요?
요거 두 개 이렇게 색칠하시면 돼요.
끼,
이 하나 열어.
이거는 토끼.
그러면 토끼 두 글자로 할까요?
어?
방울뱀.
방울뱀.
네.
방,
방울새.
방울뱀.
뱀.
방, 울새, 뭐야, 가나?
아라카노.
<laughs> 방,
방울뱀.
방울뱀.
방울뱀?
네.
아, 독자적으로 하네.
방, 방.
방울뱀.
방.
요 칸을 방울뱀.
그 다음에 울.
요 세 칸을 우리는 다람쥐를 한번 찾아볼게요.
방, 울.
바람.
다람쥐,
예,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여기 다.
독자적으로.
아니, 다람쥐. 응, 맞아요. 네.
아니, 옆에. 그렇지, 그렇지.
아, 사람 아이 맞다, 맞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없어요.
야,
예. 그러면 이번에는 사자를 한번 찾아볼게요.
예. 사자, 사자,
사자. 네.
사자.
사자.
부자.
네. 사자.
사자 있죠?
다람쥐 위에 있어요.
찾아보세요, 어르신. 다람쥐 위에 사자가 있어요.
다람쥐 위에. 다람쥐 위에 있네. 사자.
다람쥐 색칠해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색칠해보세요.
사자하고 비슷한
예.
응,
사슴을 한번 찾아볼게요.
응?
사슴, 사슴.
사슴. 예.
사슴.
사슴.
사슴?
네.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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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사슴.
있는데.
사자 위에 있어요. 방금 찾은 사자 위에 사슴.
봐봐, 이제.
사슴, 사슴.
바람이 나가 차선이라고 좀.
네, 사슴.
사슴이잖아.
사자.
가슴을 찾으라고요?
소금이 소금이.
예, 사슴 하셨으면 예, 이제는 강아지를 한번 해볼게요.
응. 어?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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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아지.
응, 강아지.
네.
응, 강아지.
강아지. 네, 강아지.
요 사슴 옆에 보면은 강 있잖아.
네. 그렇죠. 맞아요. 강아지.
강아지 있지요.
강아지.
예, 예, 그거 색칠해보세요. 요거 두 개만 또 이렇게 파랗게 칠해봐요. 이제 요 진짜까지.
얼룩말을 한번 해볼게요.
얼룩말.
예.
얼룩말. 얼.
이제 어르신 얼룩말.
얼.
얼룩말.
응, 응.
네, 얼룩말.
아, 얼굴.
그다음에 어르신 이거 봐봐요. 여기 한번 찾아봐요. 얼룩말 어디쯤 있을까?
얼룩말.
어르신 여기에 찾아봐요.
그러면 이번에는
예.
응.
우리 악어 한번 찾아볼 거예요. 악어.
아구.
네.
아.
악어.
바로 밑에 있는 거.
네, 맞아요. 악어.
요 진짜
요거
아니,
두 개.
네.
요거랑 요거랑
가만있어 봐라.
따라가야 돼.
요거 색칠.
그러네.
실생 어르신. 자, 이번에는 악어 한번 찾아보세요.
아.
악어. 이 앞으로 와서 이번에는 고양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예.
고양?
고양이.
네.
고양이.
고양이.
고양. 고양이 맞다.
네.
요거 색칠. 요거 두 개, 요거처럼 색칠해봐요.
고양이.
칠하기요.
네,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야옹, 야옹, 야옹이, 야옹, 야옹, 고양이.
고양이. 이번에는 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응.
돼지.
예, 돼지.
돼지. 돼지.
예, 우리가 좋아하는 돼지.
돼지.
네, 돼지.
그냥 돼지.
예, 꿀꿀 돼지.
네. 잘했어요. 이제 어르신 이거 봐봐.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하세요.
응.
하마를 한번 찾아볼게요. 하마.
하마.
네, 하마.
하마. 돼지, 마, 하마.
네, 네, 하마.
하마 여기 있네.
네.
하마.
하마.
맞지?
네, 맞아요.
하마.
네, 맞아요. 그래. 요거.
하마.
노루를 한번 찾아볼게요. 노루.
노루.
네, 노루.
노루. 노루.
네, 노루. 우리 다람쥐 찾았는 데 있어요.
노루.
아, 노루, 노루.
네, 노루.
노루.
네.
노루.
복판에 한번 보세요. 복판에.
신생 어르신. 자, 요번에 노루 해보세요. 노루. 자, 노루 한번 해보세요. 좀 길어요.
뭐?
이제 넉자 나대요.
어.
고슴도치.
고슴도치.
네.
고슴도치?
네.
고슴도치.
고슴도치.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네. 근데 노루 밑에 있어요.
예, 있어.
네, 있죠.
예.
언니 다 했어요? 네. 이거 루자도 쳐요.
키가 큰 기린.
기린.
네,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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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린.
목지단.
네, 기린.
고슴도치 밑에 있네.
고슴도치 그 밑에 있죠.
예, 예.
다 했어요?
기린 여기 있고.
로자도 해야지. 로자도 해야지.
기린, 요거 색칠해보세요.
요거.
고슴도치 밑에 있어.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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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아니 아니. 이렇게 딱 쥐고 언니 딱 쥐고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인데 요 조금 찾기 어려워도 우리 마지막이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예. 예. 예, 예.
자, 제일 무서운 호랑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호랑이.
호랑이.
네, 호랑이는 안 붙어 있고 글씨가
호라.
예.
약간 따로따로 이렇게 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따로 있는데 요렇게 있어요. 글씨가.
이거랑
어르신들 보세요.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요. 글씨가.
양.
호랑이가 따로따로 있어요.
따따리네, 알죠?
따로따로 있어요. 호랑이가 따로따로 있어요.
호랑이, 알죠? 야.
자, 우리 오늘 찾았는 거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야.
하나씩.
네, 네.
자, 맨 위에 거 코, 뿔, 소.
소.
그 다음에 토, 끼.
토끼.
예, 다음에 방울뱀.
방울뱀.
방, 예.
네, 다람쥐.
다람쥐.
사자.
사자.
사슴.
사슴.
네, 강아지.
강아지.
어르신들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자, 네, 다음에 노루.
강아지.
노루.
노루.
네, 다음에 고슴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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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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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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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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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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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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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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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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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어르신들이 다 찾으신 거예요.
와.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거 제가 수업하면서 이거 받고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걱정했거든요.
응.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아, <laughs> 맞아.
아이고, 너무 똑똑하시네 우리 어르신들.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잘하셔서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
어.
아, 예, 예, 예.
예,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야. 음. 음.
종이, 종이에 뭐.
아.
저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하나, 둘, 셋. 김치.
하루도 안 먹였어.
안녕. 31일까지.
32개 내리자. 오늘 25네.
어? 또 한 살 먹겠네.